지난 주말까지 내린 폭우로 전국 곳곳에 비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특히 경남 산청군은 산불 피해를 입은 지 불과 4개월 만에 수해 피해까지 발생해 그 상처가 유독 더 깊었습니다. 산청군에 있는 한 교회에서는 성도 한 명이 산사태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박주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곳곳이 무너지고 부서진 현장, 마치 한 차례 전쟁이라도 벌어진 듯 폐허가 됐습니다. 불과 지난 주말 사이 내린 집중호우와 산사태로 일어난 참사입니다. 경남 산청군에는 지난 18일부터 20일까지 단 사흘 동안 무려 700mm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곳곳에서 산사태가 발생했고 도로나 민가, 각종 시설할 것 없이 모두 휩쓸려간 겁니다. 널브러진 잔해들은 당시 상황이 얼마나 위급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교회 피해도 심각하긴 마찬가지입니다. 20년 넘게 황병용 목사가 일군 참포도 교회는 이번 수해로 교회 본당을 비롯한 대다수 구역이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매달 전도의 기회로 삼던 지역 주민 초청잔치도 잠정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올해 5월에는 교회를 리모델링하며 새로운 도약을 꿈꿨지만 단 며칠 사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비가 온다 해가지고 나가봤더니 이거 상상외로 쏟아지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80년 동안 한 번 이런 피해 없었다 라고 하면서 리모델을 잘 아름답게 했는데 이렇게 또 비가 쏟아져 버리니까 그 수고도 참 아프기도 하고 참 목회자로서 가슴 미어집니다.
이번 수해로 단계교회는 안타까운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오랫동안 교회에 헌신해온 성도 한 명을 잃은 겁니다. 7월 23일 오전 기준 아직까지 시신조차 찾지 못한 상태. 그의 유가족은 물론 단계교회 성도들의 마음 또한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80세 된 어르신이 과거에 집사님으로서 많이 봉사를 하셨는데 이번 폭우에 계곡물이 흘러 넘치면서 집을 덮쳤어요. 그래서 그 토사와 함께 실종이 되시는데 아직까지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시신이라도 빨리 찾았으면 좋겠고 또 부인 권사님 그 마음의 평강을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은 수해가 발생한 직후인 지난 21일 관계자를 파견해 산청군교회를 중심으로 방문하며 피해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또 경남 산청군에 위기 대응 거점교회를 세우고 긴급 구호태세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한교봉은 앞으로 산청군 기독교연합회와 함께 피해가 발생한 교회를 비롯한 주변 마을 총 300여 가구의 생필품을 지원하는 등 발빠른 대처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장을 돌아보면서 참 가슴 아프고 또 너무 눈물이 날 만큼 아팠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은 우리 주민들에게 좀 가까이 다가가서 위로해주고 또 기도해주고 또 사각지대에 있는 부분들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지원을 해주면 더 좋지 않겠나.
화마로 인해서 또 트라우마가 있을 텐데 또 물로 인해서 또 다시 상처가 있고 또 힘들었을 그 상황을 생각하니까 저도 마음이 먹먹합니다. 긴급 지원뿐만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또 지원할 계획을 갖고 있으며 또 이거 산청군 기독교 연합회를 통해서 그 교회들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가 회복될 수 있도록 꾸준히 관심을 갖고 지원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불과 4개월 전 화마로 크게 데인 경남 산청군. 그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찾아온 수마로 하루빨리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의 관심과 기도가 필요해 보입니다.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